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이게 우리 그 고구마 밭인데, 우리 게 아니라 <laughs> 우리 바로 뒤에가 우리 그 속노란 홍심이 감자 심은 바로 옆에 길 하나 두고서 지난해는 여기에 무를 심었던 밭인데 올해 호박고구마를 심었습니다. 호박고구마를 심었는데 일단 풀이 1도 없어. 풀이 1도 없고, 이게 여기 보면 이쪽으로 봐봐 한번. 이게 비닐과 비닐이 이렇게 교차가 됐어요. 이렇게 교차가 됐어요. 비닐 이리로 들어가고 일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 헛골에는 일단 풀이 하나도 안 나. 그리고 이런 데도 보니까 풀이 아예 없어. 물론 이제 여기는 원래는 여기가 다리라든가 무 이런 거를 꾸준히 심었던 밭이라서 여기서 고구마를 심기 위해서 황마사를 지금 여기 보면 진짜 황마사거든요. 이게 완전히 정말 고와. 예. 이 황마사를 한 50cm 정도 전부 다 복토를 한 거예요. 여기 뭐 대략 한 10,000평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대단합니다.
야, 근데 그 더운데 올해 정말 날씨가 가물었잖아요.
대단해.
지금 4월 한 20일 그 이후로는 정말 비다운 비가 한 번도 안 왔어. 그런데 지금 여기 보면 이쪽으로 한번 봐봐. 쭉 보면 저 밑으로 한번 쭉 비춰줘봐. 앉아서. 저 밑으로 보면 정말 죽은 거를 일부러 진짜 한참 돌아봐 다녀야 없어. <laughs> 야, 진짜 예술이다. 예술, 예술. 여기 봐봐. 지금 고구마 순도 보니까 벌써 이 밑에, 그러니까 이 간격도 딱 진짜 한 뼘 간격으로 심었어. 한 뼘. 응? 한 뼘도 아니다. 여기, 여기고, 여기는 요만큼이야. 여기는 요만큼이야. 여기. 거의 한 뼘도 아닌 그 간격으로 해가지고 거의 한 뼘으로 봐야 되겠다. 한 뼘 간격으로 해갖고 이렇게 심었는데 근데 대가 벌써 이렇게 굵어졌어.
짱짱.
진짜 짱짱하다.
나는 고구마 고수가 자기만 고수인 줄 알았더니
우리는 이제 그 텃밭 농사하고 그런 사람들 <laughs> 쪽이고, 여기는 진짜
이는 진짜 고수님이시다.
진짜 대농 하는 분이, 웬만한 사람은 진짜 여기에 그냥 고구마를 심을 텐데, 이 넓은 밭에 한 50cm 정도 황마스를 갖다가 전부 다 이렇게 객토를 한 거야.
야,
아니, 객토를 한 게 아니라 복토를 한 거야. 복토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 고구마를 심은 거예요. 야, 그리고 요즘에 호박 고구마는 잘 안 심잖아요. 근데 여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약간 묵은묘 같은 느낌이 들어. 묵은묘, 이제 그런 거는 일반 묘는 이제 덩쿨 조임병이다 그래갖고 그래서 죽는 게 많은데, 이거는 내가 봐도 약간 묵은묘 같은 느낌이 들어요. 뭐가 일단 되게 튼실하고, 야, 정말 대단하다. 정말 대단해. 지금 여기 쭉 보니까 이 대농이라는 게 사실 이런 거, 아, 여기는 이제 바람이 날려가지고 조금 아쉽네요. 아, 이게 이 비닐도 보니까 여기서 숨어 있는 꿀팁이 있네. 뭐냐면, 자, 이거는 특별히 제가 보기엔 제작한 것 같아요. 이제 구멍이 이렇게 뚫렸잖아요. 이게, 예? 지금 쭉 구멍이 뚫렸었거든요. 구멍이 뚫렸는데, 이게 이제 원래는 이거를 만약에 비닐을 교체해서 이렇게 덮게 되면 물이 전혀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비닐을 구멍을 뚫어본 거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여기도 지금 이쪽에도 지금 구멍이 이렇게 비닐이가 날리는데 여기도 구멍을 뚫렸거든요. 그러니까 양쪽으로 교체되면서 비닐이가 구멍이 뚫렸으니까 비가 오면 어느 정도 물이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만약에 그냥 여기처럼 비닐이 안 뚫린 거다라면 이렇게 됐으면 비가 오게 되면 그냥 물이 흘러버리잖아요. 근데 구멍이 뚫려져 있기 때문에 많이는 안 들어가지만 아주 소량의 물이 들어갈 수 있게끔, 그래서 비가 아주 많이 오더라도 괜찮고 또 비가 적게 오더라도 나름 비가 조금 들어가고 그런 역할을 해주네. 이게, 와, 이게 대단한 꿀팁이네. 야, 정말 대단하다 진짜.
비닐에 구멍이 다 있어.
이거는 이제 심을 때 보니까 이게 네 줄씩, 예, 네 줄씩 이렇게 심은 거예요. 이제 전부 다 여기를 이제 양쪽 끝으로 이제 남겨두는 거예요. 남겨뒀다가 맨 마지막에는 이쪽에 네 줄을 이렇게 해서 심고서 나중에 트랙터가 한번 지나가면서 여기 먼저 캐고 나중에 트랙터가 이제 여기서 캐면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돌릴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왠지 두둑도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두둑도 보니까 일반 고구마 이렇게 두둑 만드는 것보다 훨씬 좀 높게 만드는 것 같아요. 높게 만들고, 다른 데는 어떻게 이런 다른 거는 보면 되게 이렇게 나지막하거든요. 나지막한데 이거는 되게 높게 이렇게 돼 있어요.
마지막 하면서 약간 두리뭉실한데 이거는 약간 높으면서 약간 삐죽한 느낌?
응. 그러네. 야, 진짜, 진짜 대단하다. 야, 이러니 이런 분들은 진짜 가락시장에 가면 항상 가격이 최고가로 나오는 거예요. 최고가로. 그리고 또 비료를 밑거름, 비료도 진짜 이렇게 심기 전에 복토를 했기 때문에 비료도 뭐 거의 아낌없이 그냥, 응? 밑거름을 하고. 야, 참 대단하다. 저도 여기에 나름 야, 여기다 고구마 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늘 했었거든요. <laughs> 그런데 <laughs> 야, 그림 같아요. 그림 같아. 아, 우리 동네 분이 이래 지나가다가 고구마 심어 놓은 거 보다 감탄을 하는 거예요. 야. 여기는 이제 우리 감자밭입니다. 감자밭. 속노란 홍심이 감자 지금 이렇게 꽃이 예쁘게 폈습니다. 길 하나 두고서 그렇게 심었는데, 우리도 지금 속노란 홍심이 감자가 아주 잘 자라고 있습니다.